안녕하십니까, blue sun입니다. 아, 코로나 비상이죠. 코로나 땜시가 아니고 아침 햇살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제가 오늘은 솔로로 한번, 옵티 200하고 페트로막스 250인데 얘는 일단 정비해서 한번 불을, 어우, 너무 눈부시죠? 이렇게 켜놓으면은 뭐 코로나인지 뭔지 오다가 타서 죽겠죠. 네. 얘도 하나 켜놨고, 비알라딘 볼파이어도 근처에 오기만 하면 야, 그냥 바로바로 바이러스가 타서 죽을 수 있게끔 만반의, 예, 준비태세를 갖춰놨고, 새카만 페트로막스 200 821 250 오늘 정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뭐 꾸리꾸리한 것이 아주 오래된 놈 같아요. 잘 보이죠? <laughs> 아, 후드를 여러분, 뭐 후드는 상태가 좋고요. inner casing도 아주 쓸만합니다. 얘가 믹싱 튜브가 아마 좀 내려가서 적당한 간격을 맞추려면 조금 올려줘야 되겠네요. 이만큼. 네. 올려서 이렇게 나사를 고정하고, 이 세라믹 노즐은 푸석푸석해요. 그래서 너무 세게 돌리시면 깨져버립니다. 이게 손으로 돌려도 깨져요. 깨지면 또 깨져. 여차하면 알루미나 노즐로 교체해서 쓰셔요. 알루미나. 여기까지 돼. 귀한 오리지널 유리가 있고, 이 시간이 20분이 되면 잘려가지고 빠리빠리하게 해야 되는데, 니플 먼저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니플 분해. 아, 아쉽게 침은 꺾여 있는데 한번 펴졌는데 끊어졌. 아이, 예. 바이퍼라이저도 분해해보고, 안에 많이 껴가지고 잘 안 빠지죠. 어우. 뺐습니다. 프레임도 분리해보고, 알코올 바지, 프레임 고정판, 이거 뭐 머시기들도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이렇게 들어보고, 니들 때도 빼봐야 되겠죠. 이렇게 토치가 없지만 니들 때 하부 로드가 달려 있으면 하부에 바킹이 들어있는 거죠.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없는데 얘는 연료를 로드를 올리면 연료가 차단이 된다는 거예요. 토치가 없어도 연료가 차단이 된다는 거죠. 빼보고, 하부 로드가 있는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여기에 바킹이 들어가는 자리가 있죠. 토치 달린 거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토치가 없다고 요런 게 체크밸브라고, 체크밸브는 아니고 하부 로드 바킹이 없다고 단정을 지을 수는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펌프도 빼보고, 가죽도 이렇게 제껴서 끊어지면 무조건 교체해야 되는, 이걸 뭘 불려서 쓰고 이러다가 펌핑 하는데 한두 번만 헛펌핑 하면 가죽 바킹 3,000원 차라리 교체하고 말지, 이걸 살려서 오리지널이니 뭐 좋니 이런 소리를 하면은 좀 머리가 좀 아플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교체 대상이에요. 교체 대상. 이런 건 교체 대상. 체크 밸브는 체크 밸브를 보시면 일자 타입이 아니고 스웨덴 타입의 체크 밸브. 아주 오래된 놈이라 페트로막스에도 이런 체크 밸브가 있네요. 저도 처음 접하는 것 같고. 옵티머스 잘 보이시죠? 옵티머스 체크 밸브하고 똑같죠? 이거는. 마개에도 페트로막스 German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 고무 바킹도 바꿔주고, 체크 밸브도 플로이어로 이 체크 밸브를 잡을 때는 나사의 바로 밑에 안쪽 이 부분, 나사의 바로 안쪽 부분, 이 부분을 잡으셔야 돼요. 이 부분 이쪽 잡거나 여기 드라이버로 돌리시거나 하면 뭐 그냥 <laughs> 바로 상시반 부품 주문해야 되죠. 그보다 이제 더 좋은 게 이구바이스에 이쪽 7mm, 6mm가 아니고 7mm예요. 7mm로 이걸 이렇게 잡으면 아주 안전하게 이렇게 분해할 수가 있죠. 이렇게 분해하고. 안 나온다.
고무가 아주 딱딱하니, 이 스프링도 옵티머스 구리 스프링 그대로 적용했네요. 체크밸브 스프링하고 고무를 현대식에 맞게 스텐과 바이톤으로 바꿔주고, 이건 뭐 그냥 꽉 물어주면 돼요. 7mm 짜리로 채워주고, 잘 보이나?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를 한번 털어보면 이 납땜이 잘 안 돼 있죠. 삐져나와 있고, 이런 거 플럭스 한 방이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플럭스를 발라주시고, 야, 땡기면 나가죠.
플럭스를 바르고 이렇게 이물질을 한번 전부 태워주고요. 이물질을 한번 청소를 깔끔하게 해주세요. 청소를. 이물질을 태우고 브러쉬로 문지르면 아까보다 깔끔해졌죠. 다시 여기에 플럭스를 바르고 땡기는 토치로 싹 지져주시면 깔끔하게 납이 정리가 될 거예요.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아까 그 둥글둥글한 납은 없어지고 깔끔하죠. 이렇게 맨돌맨돌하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제 싹 청소해서 조립하면 멋진 페트로막스 250이 되겠죠. 요렇게 아주 밝은 빛을 선사하리라 봅니다. 시간이 뭐 아주 이게 뭐 금방 가요. 뭐 만지기만 하면은 뭐 꿈뻑꿈뻑 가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페트로막스 821 250cp. 자, 코로나 화이팅! 플리나트 blue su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